양곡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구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기당회가 오늘 오후 한 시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행복키움 프로젝트 응답자반 삼 기 두 번째 모임이 오후 예배 후에 있습니다. 시월 월삭 새벽 예배가 시월 일일 새벽 다섯 시에 있습니다. 회개와 용서, 축복 안수, 시월 중보기도 카드 제출 시간이 있으며 예배 유형과 특송은 사 대 목장이 담당해 주시겠습니다. 제오 차 부모기도의 네 번째 시간이 이번 주 수요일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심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노회 제팔십오 회 정기노회 서류 접수 및 감사와 권부가 구월 삼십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가 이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 자료실에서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오디오 성경 구월 녹음 범위는 구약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입니다. 녹음본은 이남희 목사님 카톡 또는 교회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배미량 권사님이 이십구일 팔꿈치 골절 접합수술 예정입니다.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한가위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점심 식사는 제공되지 않으며 오후 예배는 드리지 않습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